여보세요? 일일구입니까? 아이고, 다리가, 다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자다가 갑자기 오른쪽 다리에 쥐가 나서 깼는데 너무 아프고 다리가 딱딱하게 굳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새벽 두 시, 일흔다섯 살 박할머니가 다급하게 일일구에 신고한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다리에 쥐가 났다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그 중에 정말 위급한 상황인데도 단순히 쥐려니 하고 넘기셨다가 큰일 날 뻔한 경우를 여러 번 봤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리 쥐가 도대체 왜 나는 건지, 어떤 경우에 바로 병원에 가야 하는지, 그리고 쥐가 났을 때 어떻게 하면 통증을 빨리 줄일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다리 쥐가 왜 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다리 쥐는 의학 용어로 근육경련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현상이죠. 이게 왜 생기는지 원인을 알아야 예방도 할 수 있고 대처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근육을 너무 많이 사용했을 때입니다. 평소에 운동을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등산을 간다든지 손주들 돌보시느라 오랜만에 무리하게 움직이신다든지 하면 근육이 피로해지면서 쥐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보통 쉬면 좋아지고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흔한 원인은 물을 충분히 안 마시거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때입니다. 우리 몸에는 칼륨, 마그네슘 같은 성분들이 있어야 근육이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물을 충분히 안 마시면 이런 성분들의 균형이 깨지면서 쥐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갈증을 덜 느끼세요. 그래서 모르는 사이에 물을 적게 마시게 되고 이게 쥐가 나는 원인이 되는 거죠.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이뇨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될 때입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혈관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다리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쥐가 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단순한 쥐가 아니라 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서 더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네 번째로 약의 부작용도 있습니다. 이뇨제나 어떤 고혈압 약, 콜레스테롤 약 같은 걸 드시면 몸속 성분의 균형이 깨져서 쥐가 날 수 있어요. 약 때문이라고 생각되시면 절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시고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잠잘 때 자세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자거나 발끝이 아래로 처지게 자면 종아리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가 되면서 쥐가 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들고 신경이 근육에 신호를 보내는 속도도 느려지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쥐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어느 정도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모든 쥐가 다 자연스럽고 괜찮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있으시면 절대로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첫 번째, 한쪽 다리에만 계속 쥐가 나면서 다리가 붓는 경우입니다. 양쪽 다리가 아니라 한쪽만 그렇다면 이건 깊은 정맥혈전증이라는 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리 혈관 안에 피가 굳어서 덩어리가 생긴 거예요. 이게 왜 무서운가 하면요. 이 피덩어리가 떨어져 나가서 폐로 가면 폐색전증이라는 병이 생기는데 그러면 갑자기 숨을 못 쉬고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환자분 중에 김순자님이라는 일흔두 살 되시는 분이 계셨어요. 처음엔 왼쪽 다리에만 밤마다 쥐가 난다고 하시면서 파스를 붙이고 계셨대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왼쪽 다리가 오른쪽보다 확실히 더 굵어지고 만지면 뜨겁고 아프더래요. 그래도 나이 들면 그런가 보다 하시고 참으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서 일일구를 부르셨습니다. 병원에 오셔서 검사해 보니까 다리에 큰 혈전이 있었고 그게 일부 떨어져 나가서 폐로 간 상태였어요. 다행히 빨리 오셔서 치료를 받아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 위험 신호는 쥐가 풀린 후에도 몇 시간씩 통증이 계속되고 다리가 뻣뻣한 경우입니다. 보통 쥐는 몇 분 안에 풀리고 나면 좀 뻐근하긴 해도 그렇게 오래 아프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한두 시간, 심지어 반나일씩 계속 아프다면 이건 근육에 염증이 생겼거나 신경이 눌렸거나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박영철님이라는 육십구 세 되시는 분은 새벽에 종아리 쥐가 나서 주물렀는데 아침이 되어도 계속 아프고 다리를 절뚝거리게 되셨대요. 그냥 쥐가 심하게 났나 보다 하고 이틀을 참으셨는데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해보니 종아리 근육에 미세한 파열이 있었고 염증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제때 치료하지 않았으면 근육이 더 손상되고 회복이 어려워질 수도 있었던 경우였죠. 세 번째 위험 신호는 다리가 창백해지거나 차갑게 식으면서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입니다. 이건 혈관이 막혀서 피가 제대로 안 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급성 동맥 폐색이라고 하는데 다리로 가는 큰 혈관이 갑자기 막히는 거예요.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다리 조직이 썩어 들어가서 절단해야 할 수도 있는 아주 응급 상황입니다.
이정혜님이라는 일흔다섯 세 되시는 분은 자다가 오른쪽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셨는데 이상하게 다리가 얼음장처럼 차갑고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더래요. 색깔도 하얗게 변하고 만져도 감각이 없어서 놀라서 바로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다리로 가는 동맥이 혈전으로 막혀 있었고 응급으로 혈관을 뚫는 수술을 받으셨어요. 몇 시간만 늦었어도 다리를 잃을 수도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번째 위험 신호는 쥐가 나면서 동시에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폐색전증의 신호일 수 있어요. 다리에 있던 혈전이 떨어져 나가서 폐로 가면 폐의 혈관을 막아버리는데, 그러면 갑자기 숨쉬기가 어려워지고 가슴이 아프고 식은땀이 나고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무조건 일일구를 불러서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입니다. 단순히 쥐가 난 게 아니라 척추에서 신경이 눌리거나 신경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걸 수도 있어요. 이것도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영구적인 손상이 올 수 있으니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쥐가 났을 때 어떻게 하면 빨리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윗입술 중앙 부분을 세게 꼬집는 거예요. 집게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윗입술 정중앙, 코 바로 아래 부분을 꽉 잡고 세게 꼬집으세요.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꼬집었다가 놓고 이걸 서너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왜 이게 효과가 있냐면요. 이 부위를 자극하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반응해서 근육 경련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빠르게 통증이 줄어드는 걸 경험하셨어요. 두 번째 방법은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기는 겁니다. 다리를 쭉 펴시고요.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기세요. 이때 무릎을 구부리지 말고 쭉 펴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벽에 발바닥을 대고 몸을 천천히 앞으로 기울이셔도 됩니다. 수건이나 긴 천을 발바닥에 걸쳐서 당기는 방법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수축된 근육이 늘어나면서 경련이 풀립니다. 너무 급하게 세게 당기시면 근육이 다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부드럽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마사지입니다. 급한 통증이 좀 가라앉으면 종아리와 발바닥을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주물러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이 다칠 수 있으니까 적당한 힘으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경련이 빨리 풀립니다. 네 번째는 혈자리를 눌러주는 방법인데요. 승산혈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종아리 뒤쪽 제일 볼록하게 나온 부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래로 내려간 곳이에요. 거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세게 눌렀다가 놓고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삼 초 정도씩 눌렀다 놓기를 십여 번 반복하시면 통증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온찜질입니다. 쥐가 났던 부위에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올려놓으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셔도 좋습니다. 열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회복을 돕습니다. 이렇게 응급처치를 하시면 대부분 몇 분 안에 통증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쥐가 났다고 무작정 세게 주무르는 건 안 됩니다. 근육이 경련으로 이미 손상된 상태인데 너무 세게 주무르면 근육 섬유가 더 찢어질 수 있어요. 또 얼음찜질도 급성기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자극이 오히려 근육을 더 수축시킬 수 있거든요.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할 차례입니다. 바로 예방입니다. 쥐가 나고 나서 대처하는 것보다 애초에 쥐가 안 나게 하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로 잠잘 때 자세를 신경 쓰셔야 합니다. 무릎을 구부리지 말고 쭉 펴고 주무시는 게 좋고요. 발끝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 발목 밑에 작은 쿠션이나 수건을 말아서 받쳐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잠자는 동안 종아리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기 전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종아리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시면 밤에 쥐가 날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벽을 짚고 서서 한쪽 다리를 뒤로 빼고 발바닥을 바닥에 붙인 채로 앞으로 체중을 실으면 뒷다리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양쪽 다리 각각 삼십 초씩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하루에 한 리터 반에서 두 리터 정도의 물을 천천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자기 전에 한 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특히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물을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오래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시면 다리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요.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다리 운동을 좀 해주세요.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발목 펌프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앉은 자리에서도 할 수 있어요. 발뒤꿈치를 바닥에 댄 채로 발끝을 위로 들었다 내렸다를 십여 번 반복하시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 혈액을 심장으로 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잠자리 환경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다리가 차가워지면 쥐가 나기 쉬우니까 전기장판을 적절히 사용하시거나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전기장판을 너무 뜨겁게 하시면 화상 위험도 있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니까 적당한 온도로 맞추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음식을 통한 예방입니다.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 견과류 같은 음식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런 영양소들이 근육 기능에 중요하니까 평소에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우유나 멸치, 두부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도 좋고요. 만약 약을 드시고 계신데 그 이후로 쥐가 자주 난다면 담당 선생님께 말씀드려 보세요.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해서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거나 용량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원래 드시던 이유가 있어서 드시는 약인데 임의로 끊으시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간다든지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다리 쥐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다리 쥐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증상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병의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쪽 다리에만 쥐가 나면서 붓거나 쥐가 풀린 후에도 몇 시간씩 아프거나 다리가 차갑고 창백해지거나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있으면 절대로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쥐가 났을 때는 윗입술을 꼬집거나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거나 마사지하는 방법으로 빨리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올바른 수면 자세, 자기 전 스트레칭, 충분한 물 섭취, 규칙적인 활동, 따뜻한 환경 유지, 이런 것들을 실천하시면 쥐가 나는 걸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뭐냐면요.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간단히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를 참고 참다가 너무 늦게 오셔서 치료가 어려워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고 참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평소와 다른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다리 쥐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